고구마.
앵커야, 고구마 먹고 싶어? 아, 뜨뜨, 뜨뜨.
아, 뜨뜨.
응. 기다려, 뜨거워. 고구마 먹을까? 고구마 먹을까요? 고구마 먹을까?
고구마.
고구마 맛있지? <laughs> 너무 맛있어? 또 먹을까? 엄마 또 먹을까요? 고구마 또 먹을까? 너무 잘 먹네. 앵커야. <laughs> 고구마 또 먹어?
고구마.
그래. 다 먹은 거 같지 않아? 응? 배부르지? 아니야? <laughs> 기분이 좋아서 그렇지? 또 달라는 거 아니지? 벌써 마지막. 너무 많이 먹었어. 또 줘? 슝. 슝.